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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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2, 1,
사자와
호랑이의 최강 대결.
최강 대결! 우주 저 멀리 달보다 더 둥글게 빛나는 행성이 있었으니 만두 행성. 만두 행성 입주민으로는 김치만두, 고기만두, 새우만두, 오징어 먹물만두, 부추만두, 갈비만두, 찐만두, 물만두, 군만두. 이 중에서 최강의 만두는
왕만 뚜루뚜루뚜루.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 왕만두 뚜루뚜루 왕. 왕만두 뚜루뚜루 왕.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
만두 행성 시민들의 지구에 관한 궁금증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자랑 호랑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우와! 두말하면 입 아프지. 바로 나 밀림의 왕 사자지.
어이, 무슨 소리야? 날카로운 이빨 왕 호랑이가 최고지.
어? 진짜? 누가 최강일지 궁금하네.
궁금해?
어? 으아,
데려다 줄게.
이봐, 머리 조심! 만두 스타일 망가진다고! 살살! 어, 엄마야! 으아, 왕만두 살려! 아이고야. 여기 어디야?
왔냐, 왕만두?
어서와, 왕만두.
사자 호랑이 호랑이 사자 싸우면 누가 이길까? 사자 호랑이
무시무시 이빨.
무시무시 발톱. 사자 호랑이 호랑이 사자 싸우면 누가 이길까?
첫 번째 대결은 필살기 대결! 자신 있는 공격 무기를 보여줘! 사자 너부터!
사자들은 일단 머리가 커.
그건 인정.
특히 수사자는 목을 보호하는 갈기까지 있어서 싸울 때 아주 유리하지. 머리 공격! 다음은 앞발. 날카로운 발톱으로. 마지막으로 이빨로 물어뜯기.
특히 사자의 긴 송곳니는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지.
왕만두 제공 사자의 공격력 카드. 첫 번째, 머리 공격 최강. 두 번째, 앞발 공격 최강. 세 번째, 물어뜯기 최강. 후덜덜, 역시 세다 사자. 다음은 호랑이.
에이, 별거 아니구만. 우리 호랑이 말이지. 머리는 작지만 발 힘이 엄청 세. 호랑이 왕발로 후려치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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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실력은 또 어떤데? 사자보다 점프는 우리가 더 잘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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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린 나무 위까지 훌쩍 뛰어오를 수 있다고. 특히 몸이 근육질이라. 자, 잡았다. 사냥감을 찍어 누르는 힘이 엄청 세. 이빨로 물어뜯기 실력은 호랑이가 더 뛰어날걸.
왕만두 제공 호랑이의 공격력 카드. 첫 번째, 왕발 후려치기 최강. 두 번째, 점프력 최강. 세 번째, 물어뜯기 최강. 어휴, 알쏭달쏭 아직 누가 이길지 잘 모르겠어. 그렇다면 누가 더 빨라?
<laughs> 속도하면 사자지. 사자는 달리는 자동차만큼 빨라.
그건 호랑이도 마찬가지. 날쌘돌이 호랑이 실력 볼래?
그럼 사자랑 호랑이 다른 점은 없는 거야?
그건 만두 네가 찾아야지.
하하, 내가 문제를 낼게. 도전할래? 어하!
그렇게 무섭게 물어보는데 어떻게 안 해? 도전!
사자와
호랑이 첫 번째 문제.
사자와
호랑이의 다른 점을 찾아라.
1번 사자는 고기 먹고
호랑이는 채소 먹는다.
2번 사자는 함께 다니고
호랑이는 혼자 다닌다.
정답은 2번 맞지? <laughs>
딩동댕! 우와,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까 니들 사냥하는 거 실컷 봤거든.
아하, 관찰력 좋은데. 맞아, 사자랑
호랑이, 우린 둘 다 고기파.
고기파.
그러니까 둘이 싸우면 도대체 누가 이기는 건데?
그게 그렇게 궁금해? 호랑아, 네가 말해줘라.
왜 다들 우리한테 싸움을 붙이려고 하지?
그러게, 우린 싸울 수가 없는데.
싸울 수 없다니? 왜? 왜? 왜?
궁금해?
궁금해! 왕 궁금해!
궁금타 궁금타 궁금하다 궁금하다 궁금타 궁금타
사자와 두 번째 문제!
호랑이의
사자와
호랑이는 왜 싸울 수 없을까?
1번, 엄마한테 혼날까봐.
2번, 사는 곳이 달라서.
아, 엄마한테 혼날까봐 못 싸우는구나. <laughs>
땡땡땡! 아니거든.
미안. 그럼 사는 곳이 달라서야?
맞아. 우리 사자들은 주로 아프리카에 살고
우리 호랑이들은 주로 아시아에 살아.
아, 멀리 사는구나. 그니까 자비가 없어서 못 싸우는 거네. <laughs>
뭐? 우린 아무 때나 싸우는 그런 동물 아니야.
맞아. 배고플 때 주로 싸우지. 근데 만두야, 나 지금 배고파. 아하!
엄마야! 왕만두의 생물 도감! 최강왕 대결 사자 대 호랑이! 사자와 호랑이 둘 다 발톱과 이빨이 공격 무기. 사자는 함께 다니고 호랑이는 혼자 다닌다. 사자는 주로 아프리카에 살고 호랑이는 주로 아시아에 산다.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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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쭉.